자, 지금 이제 경기 어느덧 중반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영 대 영이에요. 지금 오늘 보니까 어 이제 양쪽이 지금 이제 아마 오늘 투수전 갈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중반 들어서 이제 저기 할 것 같은데, 아, 육, 칠 회 되면 이제 불펜으로 이제 가동을 하겠죠. 오! 엘리! 아, 오늘 에르난데스 오늘 장난 아니네 오늘. 이제 벌써 삼진 몇 개째야 벌써. 아, 여섯 개, 일곱 개 되는 것 같은데, 와, 아, 일곱 개네. 자, 여기 보시. 자, 오늘 지금 탈삼진만 해도 지금 일곱 개예요. 저 오 회인데 이제 탈삼진이 일곱 개입니다. 지금 이 선수가. 오히려 류현진 선수보다 오히려 더 많이 저기 나왔어요. 지금 이게 지금 경기 중반 지금 모습인데, 자, 아까 낮에 하고 이렇게 한 거보다는 좀 더 잔디색이라 그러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자, 전석이 다 매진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이고. 아! 자, 지금 보면은 아직까지 이제 영 대 영인데, 근데 모르겠어요. 이따가 이제 지금 이제 오 회 이제 끝났는데, 오 회 이제 오 회 초 이제 한화 공격으로 가고 있는데, 근데 아직 모르겠어요. 오늘 완전히 긁히는 날 같아. 오늘 에르난데스 긁히는 날 같아 오늘. 오늘 완전히 긁히는 날 같아. 아우 씨. 오, 나이스! 삼구 삼진! 삼구 삼진! 삼! 오, 잡아, 잡아! 잡아! 아, 못 잡네. 자, 이제 오 회 초 이제 한화 공격이 시작됐는데, 지금 이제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지금 이제 탈삼진 이제 여덟 개째예요. 야, 오늘 아주 완전히 긁히는 날 같은데. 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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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삼진! 삼진!
자, 이게 지금 이제 현재 모습이에요. 아, 아까 낮에보다는 오히려 좀 더 멋있죠. 전광판에 요렇게 이제 잔디색 이렇게까지 하는 거 보면은 왜 사람들이, 왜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왜 이런 데 야구를 보러 오는지 이제 실감이 나요. 근데 오늘 진짜 평일이 맞나 싶어. 주말 같아. 오늘 평일 같지가 않아요. 왠지 오늘 주말 같아. 와, 진짜 아까 제가 경기장 오기 전에 뭐라도 먹고 왔으니까 이렇게 좀 저기 하는 거지. 그리고 제가 늘 항상 챙기는 게 있죠. 가기 전에. 자, 요거. 자, 쉰목소리나 그럴 때 하실 때 보면은 자, 이 황성, 이 파적환 요거 약국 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아, 아, 이렇게 또 하필이면 이렇게 또 삼진이니.
아, 이거. 자, 누구야? 김정빈? 자, 이제 어 이제 오 회 하면은 이제 아마 아까 얘기했듯이 육 회 칠. 오! 어! 엘지의 김현수! 왜 나왔대? 자, 이제 엘지 캡틴. 예.
박해민, 박해민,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박해민 하면 날려버려. 박해민! 박해민! 박해민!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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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뭐야, 저 분명 세이프 같은데.
좀 이상한 갖고 올게.
발이 얼마나 빠른데. 박해민이 발이 얼마나 빠른데.
먹을래? 더 나올게.
자, 이제 진짜 이제 중반 가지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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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양쪽 선수들이 나와서 이제 또 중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아, 이제 날씨가 지나면서 이제 <clears throat> 경기 이제 시작한 지 이제 거의 두, 한 시간 반? 그 정도가 됐는데, 어우, 진짜 아직도 춥습니다. 좀 쌀쌀해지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이제 다들 이제 화장 뭐 이제 하면서 그렇게도 이제 하고 이제 그런 시간인 것 같은데, 미리 이제 갔다가 이제 바로 이제 집으로 귀가하려고 하는 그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듯 해요. 아, 오늘 진짜 엘지 선발 에르난데스 오늘 완전 진짜 긁히는 날 같아 오늘. 진짜 어떻게 보면은 <laughs> 재계약 잘한 것 같아 에르난데스. 이제 한 육 회에서 이제 칠 회쯤 되면 이제 불펜을 가동할 것 같은데, 지금 양쪽 다 지금 투수들이 이제 한 칠십 개 그 정도 대략 이제 그 정도 되는데, 글쎄요. 이따가 진짜 주말 맞나 싶어. 아니 평일 맞나 싶어. 아마 주변에 다 물어보면은 오늘 평일 같지가 않다고 할 거예요 아마. 이제 또 육 회 이제 시작되면서 또 이제 정비 들어가면서 할 것 같은데, 어우, 오늘 진짜 볼 좋은데 에르난데스. 오늘 왠지 탈삼진 열 개, 아, 열 개는 안 될 것 같고, 잘하면 오늘 탈삼진 열 개까지는 할 것 같은데 저 모르겠어요. 오늘 어떻게 될지. 아, 여기 자리가 많아가지고 계속 일어났다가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저는 이따가, 자, 저는 또 이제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